저는 이미 돌아가신 엄마에게 돌려주지 못했던 사랑을 꼭 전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저는 해외 거주 중인데 엄마가 지병으로 한국에서 돌아가신 뒤에서야 가족들을 통해 알게 돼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엄마는 제가 아주 어릴 때 아빠가 일찍 돌아가신 이후로 알코올 중독증과 불안 증세에 시달리셨습니다. 그럼에도 저를 돌보기 위해 정말 악착같이 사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부터 며칠씩 아무 말 없이 집을 비우기도 하고 알코올 중독으로 집안은 항상 어질러져 있었어요. 저는 그런 환경이 끔찍하고 외로워서 언제나 한국을 떠나고 싶었고 결국 몇 년 전 이곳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제가 떠나고 얼마 후 결국 지병으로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엄마에 대한 죄책감은 지난 몇 달 동안 거울명상으로 많이 풀어냈지만 엄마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못해주고 떠나보낸 게 너무나 아쉽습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엄마를 떠올리면 어디서 떠오릅니까? 내 마음속에서 떠오릅니다. 엄마는 내 마음속에 들어있습니다. 엄마의 몸이 사라졌다고 엄마가 사라진 건 아닙니다. 인생 수업을 하는 동안 입고 있던 몸이라는 옷을 벗어버렸을 뿐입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엄마가 나를 떠올리면 어디서 떠오를까요? 엄마의 마음속에서 떠오릅니다. 마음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엄마와 나는 하나의 무한한 마음속에 들어있습니다. 무한한 근원의 마음속에서 함께 살다가 인생 수업을 위해 서로 분리된 몸을 갖고 만났다가 엄마는 먼저 돌아가고 나는 아직 남아있을 뿐입니다. 나도 몸이라는 옷을 벗으면 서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나와 하나의 무한한 마음속에 있는 엄마에게 사랑을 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는 몸의 한계 속에 갇혀있고 엄마는 몸의 한계를 벗어났습니다. 따라서 내가 거울 앞에서 몸의 한계를 벗어나면 엄마와 나는 무한한 하나의 마음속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답변을 확인하고 그날 거울 명상을 한 뒤 이튿날 갑자기 땅으로 꺼지는 기분이 들고 눈물이 미친 듯이 흘러서 힘이 다 빠질 때까지 울었습니다. 엄마, 나 혼자야. 나 너무 무서워 살 수가 없어. 이렇게 계속 혼자 중얼거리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곤 꿈속에서 엄마를 만났습니다. 따뜻한 느낌의 큰 창이 달린 집에서 엄마와 행복하게 일상을 보내는 꿈이었습니다. 일어나서 문득 넌 귀하게 태어난 존재야 라는 말이 떠올랐어요.
머릿속도 깨끗하고 사랑이 가득 찬 느낌이어서 평온했습니다. 내가 울고 있을 때도 나를 보호해주는 누군가가 늘 함께 있었다는 것도 저절로 알게 됐어요. 꿈을 꾸고 나서 오늘 거울명상을 하니 보라색 빛 안에 제가 들어있는 게 보이네요. 명상으로 몸을 벗어날 때 언제나 사랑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게 정말 얼마나 큰 축복인지요. 감사합니다. 몇 주가 지난 뒤 사연자가 다시 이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오늘 너무 놀라운 꿈을 꾸어서 다시 메일을 보내봅니다. 오늘 근원의 나와 만나는 명상을 하던 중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서 제가 어릴 적 살던 집에 있었는데 예전과는 다르게 아주 따뜻하고 좋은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핸드폰 안에 아주 많은 메시지들이 와 있었는데 모두 엄마가 제게 보낸 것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딸과 같은 따뜻하고 사랑에 넘치는 메시지들이었어요. 저는 엄마에게 보고 싶다는 메시지를 보냈고 그 후 거실에 나가보니 엄마가 아주 건강하고 따뜻하고 편안한 모습으로 서 계셨습니다. 엄마가 이미 돌아가셨다는 걸 꿈속에서도 인식한 상태였지만 엄마가 생생하게 내 앞에 계신 게 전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제 손을 잡아주고 안아주는데 엄마가 자신의 모든 사랑을 제게 주었었다는 게 가슴으로 느껴졌습니다. 엄마 생전엔 제가 많이 미워했었는데 그냥 서로 잘 몰랐기 때문이었을 뿐이라는 앎이 저절로 왔어요. 그 후에 갑자기 꿈에서 깨어나는데 나는 그동안 단 한 번도 혼자 남겨진 적이 없었다는 걸 깨닫고 눈물이 비오듯 쏟아지고 목이 쉴 정도로 울음이 터져나왔어요. 슬퍼서가 아니라 가슴속에 응어리들이 풀려나가면서 나오는 벅찬 감격의 눈물이었습니다. 이산 가족들이 상무할 때도 이런 느낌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울고 나니 제 마음이 다시 놀랍도록 평화로워졌습니다. 또 신기하게도 오늘따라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연락을 해주고 지인으로부터도 작은 선물이 왔고 아주 개인주의적이었던 남자친구까지 평소보다 훨씬 더 저를 세심하게 챙겨주네요. 마음이 편안해지니 이젠 정말로 어떤 일이 생겨도 다 받아들이고 흘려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무의식에 억눌려 있는 풀리지 않은 감정은 생명을 가진 인격체, 즉 자아입니다. 너무 억눌린 자아는 참고 참다가 마침내 표면의식이 인식하는 물질화된 현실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내가 이렇게 억눌려 고통스러우니 나 좀 풀어달라 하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내가 계속 외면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아는 잠잘 때 꾸는 꿈이라는 현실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역시 나 좀 풀어달라 하고 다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아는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기 위해 여러 차원의 현실을 만들어 나에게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줍니다. 물질화된 현실이든 잠잘 때 꾸는 꿈속의 현실이든 모든 현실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가상현실입니다. 무엇을 위한 가상현실입니까? 내 마음을 닦기 위한 가상현실입니다. 사연자는 엄마가 살아있을 때 알코올 중독증인 엄마의 모습을 미워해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왜 미워했을까요? 나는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은데 엄마가 술 취한 모습만 보여주니 미움이 올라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엄마가 세상을 떠난 뒤 되돌아보니 엄마도 사랑받고 싶은데 사랑받지 못해 고통스러워하는 자아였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워 알코올로 자신을 학대하며 사랑받지 못하는 아픔을 덮어버렸던 것입니다. 엄마가 바로 나였습니다. 엄마도 나도 무조건적인 근원의 사랑을 찾아 방황하는 길을 잃은 여행자였습니다. 거울 앞에서 마음의 눈으로 내 몸을 바라보면 나는 몸을 벗어난 근원의 사랑 속에 들어갑니다. 근원의 사랑 속에서 고통스러운 감정들을 털어내면 근원의 사랑이 그 감정들을 받아들입니다. 왜 받아들일까요? 자신이 낳은 자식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몸을 붙잡고 있으면 나 자신이 자식으로 머물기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자식들을 내 품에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나 자신이 관찰자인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가야만 내가 낳은 자식들을 내 품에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근원의 사랑 속에선 몸이 사라집니다. 엄마와 나는 몸과 몸으로 만나는 게 아니라 사랑의 빛으로 된 영과 영으로 만납니다. 나는 근원의 사랑이면서 동시에 영이기도 하고 몸이라는 환영을 갖고 살아가는 자아이기도 합니다.
엄마의 영은 꿈을 통해 나에게 자신의 사랑을 전해주었습니다. 또 지인들로 하여금 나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거나 작은 선물을 보내주도록 하는 등 여러 방식으로 자신의 사랑을 표현해 주었습니다. 내가 너무 미워 버리고 떠났던 엄마가 사실은 내 마음을 비춰주기 위해 그토록 고통스러웠던 인생 연기를 했던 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울 명상이나 의식 확장 명상을 통한 치유 사례나 경험담은 함께 공부하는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남들의 치유를 도와주는 것이 곧 나를 치유하는 것입니다. 사연을 보내주실 곳은 에스 더블유 케이 아이 엠 일이일칠 앳 네이버 점 컴입니다. 감사합니다.